입니다. 자, 항상 이게 좋은 부분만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자, 전체적인 걸 다 봐야 돼. 자, 저는 이런 표현을 항상 합니다. 음, 농사는 말입니다. 누구나 이 십 미터 하우스를 가지고 자, 천, 천이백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정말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 지리적 환경, 자, 일조가 좋은데, 그리고 이제 토양이 수분을 잡아주는데, 이런 지리적 환경을 만나면 농사는 자동적으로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음, 항상 말하는 거 온도, 물, 물 온도를 보는 눈, 이 눈만 가지면 돼. 자, 온도는 시작점이다. 자, 잘 크냐 안 크냐? 어? 안 큰다. 그럼 또 쉬게 하자. 어? 잘 큰다. 좀 어, 춥게 하자. 요 부분. 자, 그리고 이제 활력. 온도가 좋은 집이 확실히 이제 살아있네, 이런 느낌이 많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온도를 보는 눈, 어? 이 눈을 캐치하면 돼. 자, 그리고 이제 음, 물. 자, 물을 보는 눈. 자, 이거는 물은 폭발점이다. 자, 온도가, 자, 식물이 살살 나가면서 물을 맞춰버리면 팡팡팡 터진다. 자, 그리고 물을 많이 주면 원결세, 이, 어, 곁뿌리의 범위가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물을 보는 이제 눈. 자, 그리고 이제 물은 생기입니다. 생기. 그리고 이 눈만 있으면 돼. 이 눈을 다른 말로 노하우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노하우. 자, 물과 온도를 보는 자기만의 기준, 자기만의 어, 눈. 요것만 있으면 깨놓고 이것만 있어도 농사는 어느 정도 돼요. 자, 여기에다가 자, 이제 습관이지, 습관. 음, 항상 순의 양을 좀 줄여주는 습관. 순의 양이 줄어들면 이 뿌리가 덜 상해. 예? 뿌리, 자, 잎줄기 꽃 열매, 이 순의 양을 줄여서 뿌리의 데미지를 잡아준다. 그러면 어, 자, 이월, 삼월 온도가 높아질수록 자동적으로 농사는 잘 되게 돼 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정. 너무 많이 달지 말자. 그냥 적정 범위 내에서 달아주고, 이제 벌, 우리 벌이란 아군을 써가지고 꾸준히 달아붙이자. 자, 그러면서 이제 적과. 엄한 걸 계속 따내자. 따내면 정품률이 높아진다. 자, 적과. 그리고 이제 수확. 한 개도 더 빨빨빨 따내자. 한 개도 빨빨 따내면 뿌리가 덜 상한다. 이게 항상 포인트야. 어. 농민이 좋은 환경, 다른 말로 시설과 어, 좋은 땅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물과 온도를 보는 이 눈이 있고, 이런 습관이 있으면 농사는 누구나 다 천, 천이백 이거를 할 수 있다. 이게 포인트야. 자, 여기서 자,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 이 결과물이 있어야 된다. 이 결과물이, 자, 십 미터 하우스의 결과물은 수량은 삼백에서 오백 개입니다. 여기에다 고민단가가 삼만 원에서 사만 원이야. 이걸 대입하면 구백에서 많은 건 이천만 원까지 나온다는 거지. 이게 결과물이야. 자, 그냥 단순히 자, 십 미터 하우스 사백오십에다가 삼만 오천 원 때리면 천육백이 나오는 거고, 자, 십일 미터 하우스는 오백오십 개에다가 어, 삼만 오천 원 때리면 천구백만 원이 나와. 자, 그리고 십이 미터는 육백오십 박스에다가 삼만 오천 원 때리면 이천이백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오리지널 결과물이다 이거지. 이해됩니까? 자, 누구나 다 이 영역을 마주할 수 있어. 누구나 다. 왜? 이 기본적인 부분만 할 줄 알면. 자, 근데 제가 표현하는 건 이게 다가 아니다는 거지. 우리는 선배라는 거예요. 선배. 우리는 참외 농사를 먼저 선택했는 선배다. 선배이기 때문에 우리 후배들에게 좀 더 더 나은 이런 노하우들을 전수해줄 의무가 있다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화를, 이 어, 참외라는 문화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 문화가 백 년, 천 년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꾸준히 노력을 해주어야 된다. 전 이런 얘기를 좀 더 더 많이 하고 싶은 겁니다. 자, 누구나 다 이 폭발적인 결과물을 쓸 수 있어. 어떻게? 노하우와 습관과 그리고 이제 이 지리적 환경만 잘 선택을 한다면 그러면 되는 거야. 내가 농사가 안 된다. 그러면 지리적 환경 일조와 이제 보수 그리고 이제 어 바람이지. 바람을 얼마나 많이 타느냐 이 부분부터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자, 내가 막 바람을 많이 탄다 그러면 자, 밤에 보온 부직포를 좀 두꺼운 걸 덮어요. 그러면 확실히 바람이 덜 타. 이런 식으로 좀 더 더 커버를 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가 됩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 농민들이 좀 더 더 많이 생각해야 돼. 그리고 우리의 최종적인 역할, 선배, 어른, 이 역할을 우리가 해줘야 된다는 거지. 내가 천천히 하는데 하, 그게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하면 음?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고 이 결과물을 토대로 우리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줄 수 있는가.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항상 지금만 생각하지 말고 음? 백 년, 천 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문화에 대해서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해주세요. 자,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